자, 여러분 수능기출의 미래 4강의 3번 하겠습니다. 아, 4강의 3번. 4강의 3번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알고리즘 얘기해요. 알고리즘. You may feel that there is something scary about algorithm deciding what you might like. 자, 명사절 목적어 접속사 생략됐고 decide 앞에 잘라요. <clears throat> 당신은 네가 좋아할지도 모르는 것을 결정하는 알고리즘에 대해 뭔가 두려운 것이 있다고 느낄 수도 있다. 알고리즘에 대해서 뭔가 두렵다. 알고리즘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주제예요. <clears throat> 알고리즘이 네가 좋아할 수 있는 거 막 골라서 네가 유튜브에 막 앞에 깔아주잖아요. 그죠? 썸네일에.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것을 결정해 주는 게 알고리즘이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두려움, 걱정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Could it mean that 위의 말은 만약에 컴퓨터가, 자, 묶어주세요. 컴퓨터가 conclude that you won't like something. 네가 뭔가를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결론을 내린다면 you will never get the chance to see it. 네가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무언가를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결론을 내린다면 그것을 볼 기회를 네가 전혀 얻지 못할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니? 맞죠? 자, 걱정을 좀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질문을 하고 있다는 말은 컴퓨터가 결론을 내려버려. 네가 좋아하지 않는 거. 그리고 그걸 안 들려줘 버려. 그거는 네한테 플레이리스트에 여기서 나오는 music library에 넣어주지 않는 거야. 그러면 그걸 볼 기회가 전혀 없다는 것을 말할 수 있니? 말하는 거니? 개인적으로 나는 I really enjoy being directed toward the new music that I might not have found by myself. 나는 내 스스로 찾지 못했었던 may have pp, might have pp입니다. 했을지도 모른다. 내가 발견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 그런 새로운 음악을 향해 이끌어지게 되는 것을 나는 즐긴다. 자, enjoy 뒤에는 동명사가 목적어 왔지만 동명사를 direct, 이끌다, 지시하다, 가리키다를 수동태로 만들어서 동명사로 만든 겁니다. 지시받는 것을 좋아한다, 즐긴다. 뭐 새로운 음악, 내가 내 스스로는 못 찾았던 거, 그거는 못 찾았던 새로운 음악을 이렇게 누가 가르쳐 주는 것을 즐기는 걸 좋아한다고. I can quickly get stuck in a rut where I put on the same song over and over.
자, 보세요. Rut는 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장소를 보고 where절이 관계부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나는 내가 계속해서 over and over 계속해서 똑같은 노래를 put on. 자, put on은 뭐 키다라는 거죠. 라디오를 키든 음악을 키든. 근데 여기서는 의역하면 똑같은 노래를 듣는 틀 안에 재빨리 갇히게 될 수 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지금 알고리즘에 대해서 나는 두려운 거야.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결정해 주는 게 컴퓨터잖아. AI가 알고리즘 결정해 주는 거야. 그래서 얘가 니는 어떤 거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라고 결론 내리고 그 노래는 니한테 틀어주지 않는 거야. 그러면 그걸 볼 기회가 없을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개인적으로 이 지금 글을 쓰는 이 저자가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스스로 들어보지 못했던, 찾아보지 못했던 새로운 음악을 이렇게 듣는 걸 좋아하는데, 근데 내가 똑같은 노래를 계속 듣는 그런 틀에 갇히게 되기도 쉽잖아. 알고리즘 때문에. That's why I've always enjoyed the radio. 알고리즘 때문에 나는 똑같은 노래를 계속 들을 수 있는 틀에 갇히게 되니까 나는 항상 라디오 듣는 걸 즐기는 이유래. 왜냐하면 라디오는 무작위로 노래를 막 남의 노래도 막 틀어주잖아. 그러니까 나는 라디오 듣는 걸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나는 그래서 라디오를 듣는 걸 좋아하는데, 어? Algorithms that are now pushing and pulling me through the music library are perfectly suited to finding gems that I will like. Gems는 보석을 뜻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은근히 알고리즘의 장점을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지금 나를 음악 music library를 통해 나를 밀고 당기고 하는 알고리즘이, 자, 주격 관계 대명사 are perfectly suited. Suited는 fit하고 똑같습니다. 맞추다, 어울리다. 내가 좋아할 보석을 찾는데 딱 어울린다. 딱 맞춰준다. 정확하게 맞춰준다. 오, 근데 미치겠네. 난 라디오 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무작위로 나오는 라디오 듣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알고리즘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좋아할 그런 음악을 딱 맞춰서 선택해 주는 거지. 그지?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순서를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순서 배열로 나올 수 있는 좋은 문제예요. 보세요. 아, 알고리즘이 이런 혜택이 있네. 그런데 my worry originally about such algorithm was that they might drive everyone into certain part of library, leaving others lacking listeners. 자, 여기서 제일 첫 번째에서 얘기했던 scary에 대한 부분에서 더 강하게 강조하는 주제문이 나왔어요. 밑줄 쳐두시고.
본질적으로 나의 걱정은, 그러한 알고리즘에 대한 나의 걱정은 뭔가 하면 that 그 알고리즘들이 drive가 이끌다는 거죠. 운전하다 모든 사람을 특정한 라이브러리의 부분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것이 나의 걱정거리야. 자, 분사구문 뭐 하면서 others lacking listener. 자, 다른 것들은 listener를 부족하게 남기면서. 자, 뭔가 하면 특정 음악 쪽으로 몰아가지고 자꾸 추천을 해줘 버리는 거지. 그게 내 제일 걱정이야. 다양한 음악을 들어야 되는데 특정 음악, 특정한 부분의 라이브러리에 모든 사람을 몰아넣을 수 있다는 게 내 걱정거리야. 그럼 다른 것들, 여기서 others는 다른 음악들을 얘기하는 거지. Other parts, listen parts에 반대 other parts에는 듣는 사람을 부족하게 남겨두면서, 부족하게 만들면서 이 말이야. Would they cause a convergence of taste? 그러면 그것들이 convergence는 병합, 수렴. 자, 이거 수학 용어인데 기호의 수렴을 야기하지 않을까? 기호의 수렴을 일으키지 않을까라고 걱정합니다. 기호는 다양해야 됩니다. Taste는. 사람의 기호가 다 다양하지. 어떤 사람은 트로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랩 좋아하고. 그런데 이거를 다 수렴해 버리는 거 아닐까? 수렴을 일으키는 거 아닐까? <clears throat> 기호를 다 병합해 가지고 다 한 형태의 음악들만 좋아하게 만드는 거 아닐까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convergence예요. But thanks to the nonlinear. 자, 근데 다행히 자, 보세요. 얘기하고 반박하고 얘기하고 반박하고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러나 thanks to nonlinear 비선형의 and chaotic 혼돈의 mathematics usually behind them. 이러한 알고리즘의 뒤에 놓여 있는 복잡하고 비선형의 수학 덕택에 thanks to, due to, because of하고 똑같지? 뭐뭐 덕택에 뭐뭐 때문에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This doesn't happen. <clears throat> 지금 걱정거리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 왜? 이게 되게 복잡한 수학적 비선형의 과정 때문에 그렇게 한쪽으로 수렴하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A small divergence in my like compared to yours. 자, 살짝 올리겠습니다. 자, small divergence 또는 divergence 갈라짐. 너의 것과 비교했을 때 너의 like는 내가 좋아하는 거지. 너의 좋아하는 것 소유대명사 것과 비교했을 때 나의 좋아하는 것의 작은 갈라짐은 분리는 우리를 다른 라이브러리의 far corner로 보내줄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호는 다 다를 거다. 다르니까 다른 쪽으로 다 갈 거다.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1번의 답입니다. 우리 respective는 each의 뜻이에요. Respectful은 존경할 만한 이런 뜻인데 respect의 형용사입니다. 존경하는. 하지만 특이하게도 respective는 각각의라는 뜻입니다. 이 각각의 기호에 맞게 선택되어지는 음악으로 우리를 이끌게 된다. 결국에는 기호의 수렴은 일어나지 않고 각각의 선호도에 맞게끔 선택되어지는 음악으로 우리를 이끌게 된다는 얘기죠. 자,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